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Friedemann Friese 신선한 고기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사막에 조난을 당한 6그룹이 있습니다. 4주 동안 이곳에서 견디면서 식량을 찾아 먹으면서 버텨야 되는데 식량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해서 결국에는 서로를 약간 잡아 먹어야 되는 그런 환경에 처해 있는데 마지막까지 4주 동안 잘 견뎌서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그런 팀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에요. 테마가 좀 굉장히 살벌하지요. 여기는 지도고요. 맵이고요. 그 다음에 6그룹이 있습니다. 자, 이 6그룹을 보시면 먼저 여기 파란색은 여행자라고 해요. 여행자. 이렇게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미치광이라고 해요. 여기 제일 작은 거, 여기 Friedemann Friese 닮았죠? 둘, 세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초록색은 뭐 괴물이에요. 괴물. 괴물이네요. 괴물. 초록색 둘, 셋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소녀들이라고 그러는데, 자, 특이하지요. 소녀 그룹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은 뭐 우주선 기술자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작은 그룹, 중간 그룹, 큰 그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마피아 그룹이에요. 이렇게 작은 그룹, 중간 그룹, 큰 그룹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숫자가 빨간색이 있죠. 요거는 잡아 먹혔을 때 해당되는 고기가 된다는 뜻이에요. 1만큼 그 양을 뜻합니다. 4만큼 식량을 제공한다 라는 거예요. 3만큼 식량이 된다는 얘기예요. 5만큼 된다, 6만큼 된다 라는 의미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 노란색은 승점입니다. 살아남았을 때의 승점. 자, 그래서 크기가 좀 작은 그룹일수록 승점이 높아요. 왜냐하면 살아남기가 좀 어렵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제일 작은 그룹은요, 굶주림 1이에요. 다시 말하면 식량을 한 개만 주면은 배가 부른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전투력은 1밖에 안 돼요. 전투력도 1, 굶주림도 1입니다. 두 번째 그룹은 전투력, 굶주림 둘 다 2예요. 식량을 두 개 줘야 포만감을 느낍니다. 여긴 3입니다. 전투력 3, 굶주림 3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 큰 그룹은 전투는 좀 전투력이 세죠. 3이니까 세지만 식량을 좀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다른 플레이어와 싸울 때 굉장히 유리하겠죠. 하지만 식량을 좀 많이 차지한다. 그 다음에 게임 끝났을 때 승점은 그렇게 높지는 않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제일 작은 그룹의 사람들은 힘은 굉장히 약하지만 승점이 높기 때문에 잘 보호를 해야겠죠. 물론 다 보호를 하면 좋겠지만요. 이렇게 6 캐릭터가 있고요. 자, 처음에 시작할 때 이 6그룹을 이 바닥에 잘 깔아 놓으시고요. 식량을 먼저 공급을 해야 돼요. 여기 식량 토큰이 있는데요. 식량 토큰들입니다. 이렇게 많은 식량 토큰들이 있는데요. 이 식량 토큰 중에서 5개를 가져다가요, 여기다가 나눠주시면 돼요. 5개를 한 사람 3개, 뭐 2개 주셔도 되고요. 한 개 한 개씩 5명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식량 5개를 잘 나누어서 배분을 합니다. 자, 먼저 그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토큰이에요. 여기 캐릭터에 해당되는 토큰인데요. 여기 보시면 숫자, 아까 그 1부터 6까지 해당되는 숫자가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이 고유 번호가 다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원숭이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상대를 속이기 위한 토큰이고요. 이거는 공격할 수도 없고 공격 당하지도 않습니다. 얘는 이렇게 다 해당되는 토큰이 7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받고 시작해요. 요거는 나중에 게임판 위에 올라갈 거예요. 이거는 자기 앞에 놓고 하고요. 요 토큰을 움직여서 식량을 찾거나 전투를 하게 될 거예요. 자, 요거 갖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전투 토큰이에요. 전투할 때 쓰는 토큰이고요. 요거를 이렇게 손에 쥐어서 이렇게 내면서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전투력 1짜리인 플레이어하고 전투 토큰 이렇게 내게 되면 전투력 2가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전투력이 우세한 사람이 이기고요. 만약에 전투력이 똑같다 그럴 경우엔 공격한 사람이 이깁니다. 그래서 요 공격력, 기본 공격력과 토큰 합해서 전투를 하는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쪽 사람이랑 전투력이 똑같겠죠. 여기가 만약 2다. 두 번째는 2겠죠. 이 사람은 1을 하고 1이니까는 공격을 하면 이기겠죠. 그러면은 진 사람은 식량을 4만큼 공급을 해주겠죠. 4만큼 공급을 하고요. 이 캐릭터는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사망을 하니까 이렇게 변하게 되는 거예요. 이 플레이는 사망을 하게 되고 식량을 4만큼 얻어서 가게 되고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토큰은 어떻게 얻느냐? 이렇게 요 7개밖에 없어요. 기본 처음에 갖고 시작하는 7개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전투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 요 2개를 공급처에서 얻어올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이 토큰을 잘 활용해서 전투에서 이겨야 돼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가지고 시작하는 게 있는데요. 각 개인 플레이어들이 여기 X 토큰이라고 합니다. X 토큰이라고 하는데요. X 카운터라고 하는데 여기 토큰 X 마크가 있는 토큰들, 보물 3개, 그 다음에 식량 표시 되어 있는 게 5개 있어요. 1, 2, 2, 3, 4, 1, 2, 3, 4 이렇게 해서 5개 가져옵니다. 1, 2, 3, 4. 그 다음에 길 토큰 6개 이렇게 개인별로 일단 갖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 길 토큰 6개, 식량 나타낸 거 5개, 보석, 보물 5개, 그 다음에 요거 힘 토큰, 그 다음에 캐릭터 6개에다가 식량 5개 배분하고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갖고 시작하는 거예요. 개인 물품을 다 챙겼으면은 배가 제일 고픈 플레이어 먼저 시작을 합니다. 자, 그 플레이어 먼저 자신의 요 동그란 토큰을 배치를 할 거예요. 자, 정체가 뭔지는 자신만 보고서 올려놓습니다. 돌아가면서. 그 다음에 요 판은 플레이어 인원수대로 깔아두시면 됩니다. 만약에 2명이면은 판 2개를 깔아 놓으시는데 오아시스 판 하나 깔면 되고요. 뭐 3인, 4인인 경우에 오아시스 판 2개, 그 다음에 일반 판 2개 이렇게 깔아 두시면 됩니다. 저는 설명 편의상 2개로만 설명할게요. 자, 돌아가면서 놓습니다. 돌아가면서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배치를 해요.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옆에 있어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자, 먼저 캐릭터들을 전부 다 배치를 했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공간에는 아까 X 토큰이라고 했던 게 있었죠? 식량하고 길하고 보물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일단 보물은 빼둡니다. 보물은 이 게임에선 특별한 기능이 없어요. 그냥 자리만 차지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일단 보물은 빼두시고요. 보물은 세 더미씩 9개를 따로 빼놓으시고요. 한 라운드 끝날 때마다 3개씩 추가해서 섞어서 다시 배치합니다. 처음에 보물은 들어가지 않아요. 빼두시고 나머지 식량하고 길하고 요거를 다 섞어서요. 비어있는 곳에다가 배치합니다. 이렇게 X자 보이도록, 보이지 않도록 이런 빈자리에다가 전부 다 배치를 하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은 기본 세팅이 딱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다음에, 자, 아까 배고픈 사람이 선이라고 그랬었죠. 선 플레이어부터 첫 번째 이동 및 식량 탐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phase는요, 이게 찾아다니면서 여기 있는 토큰, 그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들의 정체가 다 공개가 될 거예요. 지금 먹는 게 아니고요. 첫 번째 phase는 이렇게 자리를 바꾸면서 공개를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인접해 있는 다 공개되지 않은 이 플레이어를 이동한다. 그럼 얘랑 바꾸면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리를 바꾸면 요 X 토큰은 이렇게 공개가 됩니다. 자, 공개가 되었는데 길이에요. 길인 경우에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길인 경우에는 또 인접해 있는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또 바꾸어서 바뀌면 이렇게 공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식량 또는 보물이 나왔다. 그러면은 자신의 정체를 공개합니다. 이렇게 공개를 하면 되겠어요. 어우, 6이네요. 자, 다음 이제 넘어가야겠죠? 다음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공개되지 않은 인접한 토큰을 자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짠, 길이면 한 번 더 할 수 있다 그랬죠? 자, 이렇게 이미 공개된 거는 바꿀 수 없고요. 공개되지 않은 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노란색, 길, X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도 옆에 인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식량이 나왔죠? 식량이 나온 경우에는 공개하라 그랬죠? 이렇게 공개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인접해 있는 다른 플레이어의 토큰도 바꿀 수가 있어요. 대신 공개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꾼 경우에는 둘 다 공개를 해야 돼요. 원숭이네요. 이렇게 공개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자신의 정체, 그 다음에 상대방의 정체 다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phase는 이렇게 공개하는 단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이게 길과 이어진 곳은 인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 그랬어요. 노란색은 얘 길 이어져서 여기까지 쭉 되네요. 노란색은 길, 길. 그럼 여기 X 토큰하고도 인접해 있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자, 음식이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공개를 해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phase는 여기에 있는 토큰들을 전부 다 공개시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위치가 막 바뀌겠죠? 캐릭터들의 위치가 막 바뀌고, 그 다음에 식량 토큰 주위에 어디가 뭐 있는지를 다 파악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phase입니다. 만약에 식량 찾기 phase, 첫 번째 phase가 다 끝나고 나면 이와 같이 배치가 될 텐데요. 두 번째 phase는 먹기, 그 다음에 전투입니다. 먼저 오아시스 주변에 있는 캐릭터마다 식량 토큰을 2개 얻습니다. 요거 2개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원숭이는 빼고요. 원숭이를 제외한 나머지 오아시스 주변에 있는 캐릭터마다 음식 토큰 2개를 받습니다. 받아서 자신이 아까 가져간 요 캐릭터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아까 처음에 음식 토큰 5개로 배분을 하셨죠? 그 다음에 지금 받은 오아시스 주변에 있는 캐릭터마다 2개씩 받은 걸로 또 배분을 합니다. 자, 먼저 오아시스 주변에 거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 턴에 음식 토큰, 인접해 있는 음식 토큰을 하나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6 같은 경우에 길 옆에 인접해 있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4개를 가져와서 캐릭터 위에다가 이렇게 또 다시 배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음식 토큰을 하나 가져오거나 요거 마커 가져오거나 아니면 전투를 한번 할 수 있어요. 전투를 통해서도 음식을 확보할 수가 있는데요. 자신의 턴에 전투는 한 번씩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식량 요 토큰을 가져오거나 또는 전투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근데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요. 굶주림이 있는, 굶주린 캐릭터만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 캐릭터가 지금 음식이 한 개밖에 없다. 근데 이 캐릭터는 굶주림이 3이죠. 두 개가 더 있어야 굶지 않아요. 이 플레이어는 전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무 인접해 있는 자기 편은 안 돼요. 자기 사람은 안 되고 다른 캐릭터 공격을 해서 식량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접해 있지 않으면은 공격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 길 옆에 있죠. 네, 길을 사이에 끼고 있으면 인접해 있습니다. 원숭이는 공격하지 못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굶주렸어요. 그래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싸우게 되는 거죠. 뭐 이렇게 이걸 이렇게 실제로 하진 않고요. 공격력이 3입니다. 그러면은 자신이 요 토큰을 손에 쥡니다.
총 7개 있다 그랬어요. 이렇게 보이지 않게 쥐고서 하나, 둘, 셋 공개를 해서 요 전투력과 토큰 개수가 높은 쪽이 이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진 쪽은 식량 6만큼 공급이 되겠죠. 그러면 이 플레이어는 여기 공급처에서 식량 6만큼 가져와서 배분하시고요. 이 토큰이 남는 경우에는 요게 식량 요 토큰이 남는 경우에는 다음 라운드에도 쓰면 되니까요. 갖고 있으시면 됩니다. 배분 다 하고 남는 토큰은 갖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패배한 이 플레이어는 뒤집어 놓고요. 전투 토큰을 2개 가져옵니다. 공급처에서 여기 2개를 가져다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승점이 7점이 아웃됐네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 주변에 싸울 캐릭터도 안 되고 이렇게 길도 이어져 있지 않고 싸울 수도 없고 이런 식량 카운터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는 경우에는 자신의 캐릭터를 하나 희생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자신의 캐릭터, 갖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하나를 없애고요. 만약에 여기 해당되는 식량을 얻어오면 되겠습니다. 좀 안타깝죠. 게다가 전투에서 승리하면 이 전투 카운터 이 토큰을 가져오는데 이렇게 옆에 아무것도 얻질 못해서 아웃이 되는 경우에는 전투 요 토큰을 2개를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깝죠. 자신의 캐릭터도 하나 사망하시고 자신의 전투력 카운터도 잃어버리고 아주 안 좋겠죠. 여러모로 안 좋겠죠. 그죠? 네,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phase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서 전부 다 이 캐릭터들 모두가 다 굶주림에서 해결이 되면 두 번째 phase가 끝납니다. 그래서 어떤 캐릭터는 이렇게 사망을 한 캐릭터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배가 다 꽉 차서 다 굶주리지 않게 되면 두 번째 phase가 끝나고요. 남아있는 음식 요 카운터를 갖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면 1라운드가 끝납니다. 전투까지 끝나서 모두가 다 배부르면 1라운드 끝나고요. 요 캐릭터 위에 있던 식량 토큰 다 공급처로 버리시고요. 남아있는 거는 갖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판 위에서 길은 다 없애요. 길은 다 제거를 하고요. 아까 섞지 않은 보물도 치우지 않습니다. 보물 토큰이 있다면 보물도 치우지 않고요. 길만 다 치우시고요. 아까 남아있던 X 토큰하고 거기에 보물 보물 3개를 더 섞어서 이렇게 섞어서 다시 배치를 합니다. 여기다가 뒤집어서 다시 배치를 하게 되는 거고요. 요 먹지 못한 요 식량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캐릭터가 다 뒤집어져 있잖아요. 남아있는 캐릭터들은 요거는 잘 기억해 두었다가요. 이게 다시 뒤집어집니다. 이렇게 잘 기억해 두었다가 어느 센 캐릭터가 어디에 있는지 대충 파악해 두셨다가 이렇게 뒤집어 둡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다음 라운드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던 요 캐릭터들 점수를 다 체크합니다. 지금 4명이 살았어요. 이렇게 4명이 살았으면 요 4명의 점수를 일단 합해 둡니다. 1라운드 점수예요. 이렇게 살아있는 캐릭터는 1라운드 점수고요. 자, 그리고서 다시 이제 2라운드 준비가 되었으면 2라운드 똑같이 식량 탐색해서 다 뒤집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phase 먹기, 전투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총 4라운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4라운드 동안 여기 살아남은 이 캐릭터들의 승점을 계속 더해서 승점을 많이 얻은 플레이어가 이기는 그런 게임이에요. 테마는 좀 잔인하죠. 잔인하고 좀 너무 각박한 아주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게임이기는 하지만 게임이니만큼 서로 견제하면서 즐겁게 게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자, 사막 지형에서 벌어지는 생존 게임, 전투력 게임, 전투 게임, 신선한 고기라고 하는 Friedemann Friese의 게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간단히 하려고 했는데 설명할 내용이 많아서 좀 생각보다 길어졌네요. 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